계시록 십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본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 말씀 통해서 어, 복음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위임받은 이 천사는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맹세했습니다. 이 오른손을 드는 것은 법정에서 증인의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천사가 맹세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바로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분입니다. 하늘과 바다 가운데 있는 모든 생물들과 피조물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천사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며 주관하실 뿐 아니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께 맹세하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맹세가 어떤 내용입니까? 우리 바로 육 절 뒷부분에 맹세하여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칠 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체하지 아니한다는 말은 이제 남은 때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제 일곱째 나팔이 울려 퍼지면 더 이상 시간이 없습니다. 이 최후 심판이 임박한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을 불 때에 지체하지 않고 시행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바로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계시해 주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비밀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비밀을 선지자들에게 전해주셨습니다. 한 선지자에게 모든 비밀을 다 전해주신 것이 아닙니다. 많은 세대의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점진적으로 복음의 비밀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타락한 했을 때에 바로 원시 복음이 나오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원시 복음이 나오는데 어, 여자의 후손이 나와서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게 원시 복음인데 이게 점진적으로 계속 발전이 되었죠. 그래서 이 여자의 후손이 누구냐? 우리가 지금 예수의 복음을 다 이렇게 알 때 신약의 관점으로 그, 거기를 되돌아보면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여자의 후손은 누구에게로 오느냐? 바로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복음의 비밀은 점진적으로 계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밀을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이 무너지고 하나의 인류가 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서 동일한 언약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밀입니다. 그런데 이 비밀은 복음과 같이 이루어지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 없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를 하나님의 새로운 민족, 새로운 나라로 삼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아, 우리는 아, 유대인과 상관없는 자였죠. 그 유대인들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자로서 아, 그들의 뭐 율법 그리고 제사법, 그들의 모든 삶 가운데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받았고 그것을 온 세상 가운데 전했던 민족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복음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성취가 되어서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섬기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들이었는데 영원한 저주 또 지옥의 형벌 받을 자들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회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 중에서 택자가 다 돌아오게 되면 다시 그 완고했던 유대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게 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제 유대인의 충만한 수가, 아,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돌아오게 되면 이제 유대인, 그렇게 예수님을 배척하고 미워했던 어, 그 유대인들 중에 남은 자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로마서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죄로 인하여 신음하고 파괴되어 가고 있는 이 모든 세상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창조 세계, 영적 세계도 완전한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모든 것이 통일될 것입니다. 어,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이, 어, 피조 세계, 땅도 저주를 받죠. 그래서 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서 이제 산물을 쉽게 쉽게 내주지 않아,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죄는 온 지구, 어, 전 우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온전하게 회복될 때에는 이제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영혼도 구원받고 사람의 육신도 구원받습니다. 청, 천국이라고 하는 개념도 영혼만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영혼에 다시 새로운 부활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영육 구원입니다. 영육 구원. 그리고 온 이 물질 세상, <clears throat> 이 피조 세계도 완전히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관점을 가질 때 이 복음이 얼마나 이렇게 놀라운 비밀인가, 참 이런 온 우주의 회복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복음이구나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하나님의 비밀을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의 비밀, 이 복음의 비밀은 정말 비밀처럼 그냥 감추고 지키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려고 하는 사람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 복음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비밀은 먼저 받은 사람이 잘 간직하고 올바르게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이 비밀을 지키고 전하는데 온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의 비밀, <clears throat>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 복음의 비밀을 하나씩 하나씩 더 알아가고 또 더 알아가려는 그 마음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 복음을 깨닫고 이 풍성한 복음을 알아가게 될 때 우리 영혼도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고, 또 우리 주변에 복음을 알지 못해서 헤매는 그 영혼들, 이 세상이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고 또 이 세상에서 아웅다웅하면서 별 소망 없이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 복음의 비밀을 제시해 주면서 그들에게 진정한 소망과 위로를 우리가 건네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복음의 비밀, 우리 생각하면서 이 복음의 비밀이 이제 이루어진다. 실제로 이제 이루어졌고 앞으로 예수의 재림이 다가올 때까지 이제 이 복음이 더 확산되면서 유대인들의 회복이 또 일어나게 될 것이고, 결국 예수님이 오셔서 온 땅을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참 참된 이 축복, 이 복음을 간직하고 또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clears throat> 세상을 창조하신 이, 이 하나님 앞에 아, 이 천사가 맹세를 하고 아, 복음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아, 맹세하고 있습니다. 지체하지 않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날 아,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 세상 가운데서도 세상 역사는 그냥 흘러가는 것 같지만 복음의 비밀이 완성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참 아, 고통스럽고 혼란한 소식, 또 복잡한 일들이 많지만 복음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복음을 잘 지키고 또 복음을 전하면서 세상에 이 복음을 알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복음의 풍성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